안녕하세요, 어일깔보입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무료 아이메시지 스티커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좀 스티커로 하기엔 좀 유치하고 또 조잡해서 사용하기 좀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또 상품 위주로 구성된 또 아이메시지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손이 잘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료로 소개했지만 괜찮은 아이메시지 스티커들이 좀 있거든요. 오늘은 제가 그나마 자주 사용하는 아이메시지 스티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무료로 소개된 앱하고 그냥 일반적인 앱에서 소개된 앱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메시지 스티커는 Remember Bear라는 스티커입니다. 아이메시지 전용 스티커 앱은 아니고 Password Manager라는 앱을 설치하게 되면 이렇게 아이메시지 스티커가 제공하게 됩니다. 보시면 은근히 곰이 귀여워요. 그래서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친구들하고도 사용해도 되고 또 직장 동료하고 가끔 사용이 됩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스티커는 요 모양이거든요. 지금 곰이 아이고 이런 표정하고 있잖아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요 메시지 이모티콘입니다. 귀엽죠? 네, 이런 땀나는 모습, 약간 화가 난 모습, 그리고 아니야, 그래, 이런 것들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경우도 있고요. 재밌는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앱은 iShrug라는 아이메시지 전용 스티커 앱입니다. 제가 자주 소개시켜드리는 앱 중에 또 하나고요. 지금까지 한 4번 정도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요렇게 혹은 또 뛰어가는 거, 이렇게 피카츄 같은 이런 이모티콘도 있습니다. 가볍고 캐주얼해서 친구들과 사용하기 좋은 이모티콘입니다. 현재 1.99달러로 판매 중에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주 무료로 풀리는 앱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이모티콘은 이 시바견을 이렇게 재밌게 표현한 아이메시지입니다. 현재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가끔 대답 없는 친구한테 이런 이미지를 보내기는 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은근히 매력적인 이모티콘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앱은 Disney 스티커입니다. 올해 한 4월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좀 유료입니다. 근데 또 무료로 전환되니까요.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디즈니 스티커 메시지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것 같아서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친구 혹은 직장인, 동료들한테도 이런 거 보내면 상당히 신기하고 좋아합니다.
귀엽죠? 아무래도 디즈니는 캐릭터가 강하니까 말로 더 추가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이모티콘 중에 또 하나입니다. 그 다음 또 소개시켜드릴 아이메시지 스티커는요, 마찬가지로 월트 디즈니입니다. 보시면 픽사 스티커라는 앱인데요. 마찬가지 디즈니겠죠. 버즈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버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공룡도 등장하고요. 현재는 2,500원인데요. 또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또 무료로 전환될 때가 있어요. 그때 꼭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스티커 메시지는 Sky라는 앱입니다. 애니메이션 게임 Sky Children of Light라는 게임 앱을 설치하면 이렇게 스티커 앱을 제공합니다. 게임 속에 등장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디자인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하고 주로 대화할 때 이런 메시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하나 소개시켜드릴 아이메시지 스티커는 킬러라는 스티커 앱입니다. 요거는 제 기억에 할로윈 이벤트에 맞춰서 무료로 전환된 스티커인데요. 보시면 애니메이션이 조금 강한데요. 그렇다고 이렇게 징그럽거나 혐오감을 줄 정도는 아닌데 특별한 시즌에 사용하면 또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애플 기반의 아이폰과 아이패드, 맥에서 사용하는 메시지 스티커, 그 중에서 제가 사용하는 메시지 스티커 앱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어일깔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